아, 요 갈퀴 가지고 밭이나 논을 갈아 가지고 갈아엎어 가지고, 자, 돌아와 가지고 여기가 마늘을 종자를 이렇게 부어 놨습니다. 그러면은 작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라 올라와 가지고 파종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세월 많이 좋아졌다. 이 기계 한 대 쓰면 일당백입니다. 거의 뭐 일꾼 10명을 거뜬하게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천하무적 기계입니다, 이게. 와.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오늘은 그 마늘의 고장 그 의성에 왔습니다. 지금 한창 그 농번기로 그런지 이게 지금 벼들도 추수도 하고요. 그리고 또 마늘도 한참 심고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잠시 그 지나다가 이렇게 발길을 멈추고 한번 들녘으로 다 들어와 봤습니다. 지나다가 나는 이 기계가 경운기인 줄 알았더만은 경운기가 아니고요. 또 이런 기계는 또 저도 처음 보네요. 의성 와서 처음 봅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게, 아, 이 마늘 파종기네, 이게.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마늘이 지금 여기 담겨 있지요. 마늘이 담겨 있는데, 여기 담겨 있는데, 아, 요렇게 가지고 밑에 이걸 끌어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자동으로 이게 파종되는 그런 기계네요. 야, 의성이 마늘의 고장이니까 아마 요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아이디어 좋네요, 이거. 파종하고 나면은 밑에 요 쇠뭉치로 이렇게 가면서 밭을 골라주고 그러네요. 다지고 덮어주고. 저기 또 한 또 밭에서 논에서 참 이렇게 부부께서 이렇게 뭐 일을 하고 계신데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한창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잠시 보니까 저기도 저 마늘 심는지, 예, 그런 것 같은데 한창 지금 자, 여기도 보면 아직까지 자, 벼들이 누렇게 이렇게 지금 추수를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쯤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기도 신기한 기계가 열심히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신기한 기계들이 참 많네요, 보니까. 자, 이렇게 논고랑에서 이렇게 제가 있어 본 지는 참 오래되었습니다. 그 옛날 어렸을 적에 이렇게 논고랑에서 콩도 심고 콩도 또 추수도 하고 이렇게 나락도 빼고 하던 그런 시절이었었는데, 어느덧 이렇게 자 누렇게 이렇게 배들도 고개를 숙이고 지금 추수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 저기 마늘 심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 기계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상한 기계를 만나가지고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 봅니다. 한창 지금 논에서 작업 중인데 저 기계도 잠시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뭐 타는 기계인지 뭐 작업하고 있는지 가만히 제가 살펴보니까 저 뒤에서 한창 움직이는 저 작업에 보면은 지금 추수한 저 볏짚을 이렇게 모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 앞에 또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저것은 이렇게 모이는 저것을 갖다 나중에는 그 공룡알처럼 그렇게 둥글둥글하게 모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 가고 나면 저 뒤에 똥자발을 힐끔 딱 들고요. 털어주고 아주 싹 또 위로 올리고.
작업이 끝나고 지금 하산하는 것 같습니다. 아따야. 기계가 우람하면서 정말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무슨 기술이 워낙 발달해 가지고 기계 없으면 뭐 농사 짓지도 못합니다. 자, 이렇게 누렇게 물든 황금 들녘. 자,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죠. 근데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농사 짓는 것도 많이 재미가 없어 가지고 거의 농번기 시절에도 보면 농사를 짓기를 꺼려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농사 지어갖고는 타산이 안 온다 하면서 인건비도 안 나오고요. 거의 양식 위주로 이렇게 자기들을 하기 때문에 큰일입니다. 쌍잠자리입니다. 쌍잠자리.
자, 저렇게 특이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자, 흙먼지를 저렇게 날리면서 열심히 지금 볏짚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잘들 보셨습니까? 이렇게 황금 들녘에서 한창 지금 농번기에 바쁜 우리 농민들과 이렇게 이상한 기계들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간에 농사 짓는 데는 꼭 필요한 그런 기계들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이렇게 굉장히 바람이 불어 쌀쌀한데 건강들 잘 챙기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